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나가죠. 자, 십이 번은 여기 질산 암모늄 팔백 그램이 완전 열분해할 경우에 생성되는 요 기체의 부피는 표준 상태, 영 도씨 일 기압 상태죠. 표준 상태라는 것은. 그래서 영 도씨 일 기압 상태에서 요 기체의 부피는 전부 얼마가 되겠는가, 요걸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자, 질산 암모늄은 엔에이치 포, 예, 엔오 쓰리. 이게 바로 그 질산 암모늄이죠. 그래서 요 질산 암모늄이 완전 열분해가 되면 질소하고, 그다음에 요 산소, 그다음에 요 물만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건 여러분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질산 암모늄이 열분해를 하면은 여기 질소, 그다음에 여기 산소, 물 해서 여러분이 질산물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반응 전후에 원소의 그 개수가 같아야 되니까 여기 질소 두 개, 예, 질소 두 개 맞죠? 자, 여기 수소가 네 개니까 여기 수소가 네 개가 되려면 이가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럼 산소가 반응 전이 세 개고 반응 후가 지금 네 개니까 이분의 일을 해줘야 반응 후에도 산소가 세 개가 되는 거죠. 자, 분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다 여기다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 여기 이. 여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를 곱하면 그대로 일이 되는 거고, 여기는 사 몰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이 표준 상태니까 쉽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선 여러분이 요 질산 암모늄의 요 분자량을 갖다 계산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분자량은 질소가 십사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교재는 그대로 십사 플러스 예, 수소 일이 네 개, 그 다음에 질소가 또 들어가죠. 십사, 산소 십육, 요놈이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분자량을 계산하면 요 팔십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요 계산식에서 그대로 교재에는 방법 일하고 방법 이를 두 가지를 갖다 설명을 했는데, 방법 이가 훨씬 더 계산하기에 그 편리한 거죠. 여기선 지금 표준 상태라고 주어져 있는데, 이 표준 상태라고 주어지지 않고 뭐 온도가 몇 도씨고 압력이 뭐 얼마다 이렇게 주어졌을 경우에는 이 표준 상태를 갖다가 방법 이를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생성된 요 기체의 부피는 피엠분의 더블유알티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요 생성 기체 몰수 있죠?
이놈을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요, 이 공식을 꼭 적용할 때는 반응 물질 일 몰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반응하는 물질을 일 몰을 갖다 기준으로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요걸 일 몰을 하려면 전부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엔에이치 포, 엔오 쓰리 다 이로 나눠주는 거예요. 자, 엔투 이로 나눠주니까 엔투. 이를 이로 나눠주면 영 점 오 몰이 되는 거죠. 이게 산소. 자, 물은 이로 나눠주니까 두 몰에 에이치 투 오가 되는 거죠. 이 식에다 여러분이 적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자, 그럼 W, 열분해하는 무게는 여기 팔백 그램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단위가 W가 그램이면 부피는 예, 리터가 나오고, 요놈이 킬로그램이면 세제곱미터가 나오는 거죠. 자, 기체상수 R은 영 점 영팔이. 자, 저 T는 절대온도니까 이백칠십삼에다가 기준온도, 예, 영 도. 그다음에 압력은 지금 일 기압이죠. 표준 상태니까. 네, 분자량은 팔십 그대로 대입해주고, 여기에다가 생성기체의 몰수죠. 여기 일 몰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생성기체가 질소가 일 몰, 산소가 영 점 오 몰, 여기 물이 이 몰이니까 총 삼 점 오 몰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을 하면은 예, 칠백팔십삼 점 오일 리터. 예, 이 방법 이를 여러분이 계속 여러분이 이용을 하는 그 습관을 길러야 돼요. 항상 요 표준 상태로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요 온도하고 압력이 수시로 변하죠. 자, 문제 십삼 번 가죠. 자, 문제 십삼 번은 구십팔 퍼센트인 질산. 자, 질산의 농도가 예, 구십팔 퍼센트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요 비중이 일 점 오일이죠. 요거 백 밀리리터 이용을 해서 육십팔 퍼센트짜리 뭐를 만드느냐? 예, 질산을 갖다 만드는 거죠. 자, 요건 여러분 쉽게 이제 풀 수 있는 방법이 지금 그 질산의 무게 있죠?
연놈에다가 물 얼마를 섞어서 순수한 그 질산 무게 있죠? 곱하기 백을 한 것이 육십팔 퍼센트가 나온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여러분이 설탕 예를 들어서 백 그램에다가 물을 예, 백 그램을 넣었으면은 설탕의 농도는 순수한 설탕은 백 그램이죠. 그래서 전체 이백으로 나눠줘 곱하기 백을 하면 오십 퍼센트, 설탕이 오십 퍼센트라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질산이 백 퍼센트짜리가 아니고 요 구십팔 퍼센트라는 거죠. 자, 우선 여러분 질산 무게부터 계산을 해야 돼요. 자, 요 질산 무게는 더블유죠. 요거는 부피에다가 비중량 값을 곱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비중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의 비중량을 물의 비중량으로 나눈 거고, 어떤 물질의 밀도 값을 예, 물의 밀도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결국 요 밀도라는 것은 물의 밀도에다가 예, 비중을 곱한 거죠. 자, 그러면 이 질산의 밀도 값은 물의 밀도가 지금 일 그램 퍼 센티미터의 삼승이죠. 자, 비중이 일 점 오일이에요. 요거 계산하면 일 점 오일 그램 퍼 세제곱미터. 자, 요 세제곱미터라는 것은 밀리리터하고 같은 얘기죠. 그래서 요 질산의 무게는 질산의 지금 부피가 백 밀리리터죠. 자, 질산의 비중량은 일 점 오일 그램 퍼 예, 밀리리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질산의 무게는 백오십일 그램이 예, 질산의 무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순수한 질산의 무게는 백오십일 그램에서 구십팔 퍼센트니까 영 점 구팔을 곱해주면 요게 순수한 질산의 무게 백사십칠 점 구팔 그램이 순수한 질산의 무게고, 전체 질산의 무게는 백오십일 그램이 되는 거죠. 요걸 요 식에다 대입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요 질산의 중량 퍼센트는 순수한 질산의 무게 엑스 원, 그다음에 질산의 무게 엑스 투 플러스 예, 물의 무게 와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순수한 질산의 무게가 아까 백사십칠 점 구팔이죠. 그래서 백사십칠 점 구칠인데 여기는 이게 구십팔을 대입해야 되죠. 제가 구십칠인지 구십팔인지 정확히 지금 계산을 값을 못 모르겠는데 여기 좀 오타가 좀 난 것 같아요. 백사십칠 점 구팔이 돼야 되겠죠. 자, 나누기 질산의 무게 백오십일 그램이죠. 더하기 Y, 물의 무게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양변에다 백으로 나눠주면 육십팔 퍼센트니까 여기 백으로 나눠주면 이거 없어지고 육십팔 퍼센트니까 백으로 나눠주면 영 점 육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한 건 서로 같으니까 영 점 육팔 곱하기 백오십일 플러스 Y는 예, 백사십칠 점 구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Y값을 계산하면 육십육 점 육이 그램, 즉 물을 육십육 점 육이 그램을 갖다가 넣어야 예, 육십팔 퍼센트 질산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일반화학이에요. 일반화학. 다음 십사 번 가죠. 자, 보기 위험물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식. 자, 일 번은 오황화린이죠. 황하고 인의 화합물인데 황이 다섯 개, 인이 두 개인 거죠. 오황화린. 자, 이게 연소가 되면 예, 오산화인 피 투 오 파이브하고 에스오 투 아황산가스 이산화황이 생기는 거죠. 자, 반응식 완결은 P가 두 개 맞죠 서로. 황이 다섯 개니까 여기 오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러면 반응 후에 산소가 다섯 개, 여기 열다섯 개죠. 그럼 여기 이분의 십오 해줘야 산소의 개수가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맞는 거죠. 자, 분수 없애주기 위해서 다 이를 곱해주죠. 여기 이, 여긴 십오가 되고 이가 되고 여긴 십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반응식 완결을 해주면 돼요. 다음 물음 다, 어, 이 번은 마그네슘이죠. 자, 마그네슘은 산소와 반응을 하면 산화 마그네슘 생기죠. 산소가 두 개니까 이 들어가야 되죠. 자, 여기 마그네슘이 두 개니까 여기 이 들어가야 반응 전후에 원소의 개수가 같아지는 거죠. 삼 번은 알루미늄이죠. 자, 알루미늄은 연소가 되면 에이엘 투 오 쓰리 산화 알루미늄 생기는 거죠. 자, 알루미늄이 여기 두 개니까 여기 이 들어가야 되죠. 자, 여기 산소가 세 개니까 여기 이분의 삼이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러면 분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다 이를 곱해주면 돼. 여기 사, 여기는 삼, 여기는 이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반응식 쉽게 완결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옥외 저장 탱크의 요 주입구의 그 기준인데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가로 안에 들어갈 답을 쓰라는 거예요. 무엇 뭐 그 밖에 정전기에 의한 재해 발생할 우려가 있는 곳에는 예, 접지전극, 요 일 번이 휘발유죠. 그 다음에 이 번은 예, 벤젠이죠. 이게 그 사류연물의 인화성 액체죠. 그래서 휘발유, 벤젠, 그 밖에 정전기에 의한 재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액체 오염물, 옥외 저장 탱크 주입구 부근에는 정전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접지전극을 설치해줘야 되죠. 그래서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일 번은 휘발유, 이 번은 벤젠, 다음에 이 번은 겨울철에 응고될 수 있고 인화점이 낮은 요 방향, 방향족 탄화수소라고 그랬죠. 바로 C가 여섯 개, H가 여섯 개, 벤젠을 의미하는 거죠. 요거의 구조식을 쓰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 벤젠의 구조, 구조식은 요게 바로 벤젠의 구조식이 되는 거죠. 다음 십육 번 가죠. 자, 십육 번은 요 메틸 알코올, 예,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요게 메틸 알코올이죠. 요 놈이 산화하는 경우, 산화라는 것은 산소와 화합을 하는 거죠. 자, 산소와 화합을 하면 어떤 물질이 생기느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산소와 산화니까 오투. 자, 요 놈은 어떤 그 메틸알코올이나 에틸알코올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생성되는 물질은 씨에이치오, 그리고 여기에 물이 생기죠. 그래서 여기에 포름알데히드 있죠? 에이치씨에이치오가 생기고, 예, 물이 생기는 거죠. 이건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요놈도 산소와 반응을 하면 요건 아세트알데히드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오, 그 다음에 예, 물이 생긴다는 거. 자, 메틸 알코올이 산화 반응을 하면 포름알데히드, 에틸 알코올이 산화 반응을 하면 아세트알데히드 생긴다는 거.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반응식을 완결을 해야 되겠죠. 자, 탄소가 여기 하나 서로 같죠. 자, 수소가 여기 네 개예요. 그럼 수소 네 개 서로 같죠. 그럼 산소만 맞으면 되는 거죠. 자, 반응 전 산소가 세 개고 반응 후에는 두 개죠. 그럼 여기 이분의 일이 들어가야 산소의 개수가 같아지는 거죠. 그럼 다 여기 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두 몰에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메틸알코올이 산소하고 산소 일 몰하고 반응을 해서 두 몰의 H, 씨에이치오, 두 몰의 에이치 투 오가 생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메틸알코올 삼백이십 그램이 산화할 경우에 포름알데히드 에이치씨에이치오죠. 요놈의 양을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이건 무게니까 그대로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분자량 탄소가 십이죠. 수소 일이 네 개죠. 여기다 십육. 그래서 계산을 하면 요 분자량이 삼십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이 곱하기 여기 삼십이 그램이 반응을 하면 포름알데히드 에이치씨에이치오 분자량은 수소 일이 두 개, 탄소 십이, 산소 십육. 그럼 삼십이 되겠네요. 예, 그럼 요게 이 곱하기 삼십 그램이 발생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메틸알코올 요거 삼백이십 그램이 반응을 하면 요놈이 얼마가 나오겠느냐, 포름알데히드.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한 건 서로 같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삼십이 곱하기 X는 삼백이십 곱하기 이 곱하기 삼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X라는 놈은 삼백이십 곱하기 이 곱하기 삼십 나누기 이 곱하기 삼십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생성되는 포르, 저, 포름알데히드는 삼백 그램이 나오는 거죠. 이거는 온도나 압력에 예, 관계가 없는 거죠. 우리가 부피를 계산할 때는 온도나 요 압력을 갖다 계산해 줘야 되는데, 이렇게 무게로 계산할 경우에는 온도하고 압력의 관계가 없어요. 다음 십칠 번 가죠. 자, 십칠 번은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 소화 방법인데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대표적인 소화 방법 네 가지. 대표적인 소화 방법이 요게 냉각 효과, 그 다음에 질식 효과, 그 다음에 여기 억제 소화 또는 부촉매 소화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제거 소화, 뭐 희석 소화, 뭐 유화, 에멀전 효과죠.
이렇게 여러분이 네 가지 냉각, 질식, 억제, 제거 이 정도 써주면 되고, 물음 이 번은 증발잠열을 이용해서 소화하는 방법. 우리가 물을 소화약제로 사용하는 이유가 비열이 크기 때문이죠. 또 요 증발잠열, 기화열이라고 하는 거죠. 기화잠열 또는 기화열. 요 놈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즉 물이 기체로 증발될 때 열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냉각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물음 이 번은 예, 냉각 소화죠. 자, 산소 농도 감소시키는 거, 이게 질식 소화죠. 그다음에 원료의 공급 밸브를 차단시키는 거, 제거 소화죠. 산불 화재나 아니면 요 반응기 화재, 원료 공급 밸브 차단하는 거, 요거 제거 소화죠. 그래서 여러분 소화 원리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되죠. 다음 십팔 번 가죠. 자, 십팔 번은 지정 과산화물 저장 취급하는 옥내 저장소인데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유기과산화물의 위험 등급. 자, 오류 위험물이죠. 유기과산화물, 질산 에스테르류, 히드록실 아민, 히드록실 아민 염류, 니트로화합물, 니트로소화합물, 아조화합물, 디아조화합물, 히드라진, 예, 유도체, 그 다음에 금속의 아지화합물, 그 다음에 질산 구아니딘. 요건 행정안전부 영으로 정하는 거죠. 지정수량은 일, 일, 이죠. 이게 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위험등급 유지리 일 등급, 그리고 나머지가 위험등급 이 등급이죠. 그래서 여기 유기과산화물은 위험등급이 일 등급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위험등급은 일 등급. 자, 지정과산화물을 저장 취급하는 요 저장 창고는 몇 제곱미터 이내마다 격벽으로 구획을 해야 되냐, 요걸 물어본 거죠. 그래서 요 지정 과산화물을 갖다 저장할 경우에는 여기를 격벽으로 구획을 해야 되는데, 요 하나의 그 바닥 면적은 예, 백오십 제곱미터마다 예, 격벽으로 구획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백오십 제곱미터 이내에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자, 저장 창고의 요 외벽을 천, 철근 콘크리트로 할 경우에 몇 센치 이상으로 해야 되나요? 두께. 그래서 여러분 요 외벽은 암기할 때요, 요 외벽은 요 이십 센티미터 이상하고 요 삼십 센티미터 이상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 다음에 격벽 있죠? 자, 격벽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사십 센티미터 이상, 요 두 가지는 여러분이 꼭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요 격벽은 철근 콘크리트조나 아니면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 요건 삼십 센티미터 이상. 그 다음에 여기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 여기죠. 자, 백오십 제곱미터 이내마다 격벽으로 구획을 해야 되고, 철근 콘크리트조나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 그래서 요거 여러분이 꼭 암기하시고, 격벽 두께. 그 다음에 저장창고 외벽 두께죠. 요놈은 철근 콘크리트조하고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 요건 이십 센티미터 이상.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에서 요 외벽 두께 꼭 여러분이 암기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물음 그 삼 번은 요 외벽인데 철근 콘크리트조니까 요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거죠. 다음 십구 번 가죠. 자, 십구 번은 덩어리 상태의 유황, S죠, 유황 삼만 킬로그램. 지반면에 설치한 내부 면적 예, 삼백 제곱미터인 오 개 저장소에 저장할 경우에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경계 표시는 몇 개인지 쓰시오 했는데, 경계, 하나의 경계 표시는 백 제곱미터 이내죠. 그래서 삼백 제곱미터를 백 제곱미터로 나눠주면 요 경계 표시는 세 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물음 이 번은 경계 표시 사이의 요 간격인데, 요거는 지정 수량의 이백 배 이상일 경우에는요, 무조건 십 미터 이상이에요. 요거 여러분 꼭 암기해 놓으셔야 되죠. 자, 지정 수량 보면 저게 이류염물이죠. 이류염물은 황화린, 그 다음에 적린, 여기 유황이 들어가죠. 유황이 S 황이죠. 그 다음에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 인화성 고체죠. 이건 일 호천. 여기가 백 킬로그램, 오백 킬로그램, 천 킬로그램죠. 그래서 요거 유황이, 예, 지정수량이 백 킬로그램이니까 백 킬로그램로 나눠주면 삼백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주정수량의 이백 배 이상이기 때문에 예, 십 미터 이상 띄워야 되는 거죠. 다음 물음 삼 번은 사류위험물 함께 저장할 수 있는지 유무수라고 그랬는데, 이류위험물은 요 인화성 고체 있죠? 요 놈하고 사류를 같이 저장할 수가 있죠. 요 유황은 해당이 없는 거죠. 그래서 같이 저장이 예, 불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써주시면 되죠. 자, 이십 번 가죠. 자, 이십 번은 위험물의 그 저장 및 취급에 관한 중요 기준인데 맞는 것을 찾아서 번호로 답하시오 했죠. 자, 옥내 저장소에, 어, 저장소에서는 위험물의 온도가 몇 도를 넘지 않도록 해야 되냐면 사십오 도가 아니고 오십오 도죠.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거고요. 자, 삼류위험물 중 황린, 그 밖에 물속에 저장하는 물품하고 금수성 물질을 동일한 저장소에 저장할 수 있다. 금수성 물질을 물속에 넣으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는 거죠. 틀린 거죠. 자, 물음 삼 번. 이동 탱크 저장소에 있어서 위험물을 저장한 상태로 이동 저장 탱크를 옮겨 싣지 않아야 한다. 네, 이게 맞는 얘기죠. 삼 번이. 사 번 보면은 위험물 이송하는 중에는 이송하는 위험물의 이 온도가 아니고 이게 압력이죠. 압력 및 중량을 항상 감시하는 것이 아니고 유량을 항상 감시하는 거죠. 사 번 틀렸고, 예, 사, 오 번이 맞는 얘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삼 번하고 예, 오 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중요 기준 여러 번 여러 번 읽어보셔야 돼요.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